어젯밤에 말 꿈 꾸셨다고요? 드넓은 초원을 달리는 말 아니면 나를 태우고 달리는 말이었나요? 근데 이 꿈 그냥 멋있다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말 꿈은 진짜 의미가 엄청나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꿈이 대박인지 아닌지 확실히 아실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백마를 보는 꿈. 흰색 말을 봤다면 축하드립니다. 이건 행운과 성공이 다가온다는 최고의 길몽이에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큰 계약이 성사될 수 있어요. 두 번째, 흑마를 보는 꿈. 검은 말이 나왔다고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건 강한 의지와 권력을 상징해요. 지금 추진하는 일에 힘이 실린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 갈색 말을 보는 꿈. 갈색 말은 안정과 신뢰를 의미해요. 직장이나 가정에서 믿음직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차분하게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올 거예요. 네 번째, 말을 타고 달리는 꿈. 말 위에 올라타서 신나게 달렸다면 주목하세요. 목표를 향해 빠르게 전진하고 있다는 신호예요. 지금 하는 일 멈추지 말고 밀어붙이세요. 다섯 번째, 말에서 떨어지는 꿈. 말에서 떨어졌다면 좀 조심하셔야 해요. 예상치 못한 실패나 좌절이 올 수 있어요. 중요한 결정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여섯 번째, 말이 나를 향해 달려오는 꿈. 말이 달려오는데 무섭지 않았다면 좋은 신호예요. 좋은 기회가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무서웠다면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비하세요. 일곱 번째, 죽은 말을 보는 꿈. 죽은 말이라니 불길하게 느껴지시죠? 근데 이건 끝과 새로운 시작을 동시에 의미해요. 오래된 습관이나 관계를 정리할 때가 왔어요. 여덟 번째, 말에게 물리는 꿈. 말한테 물렸다면 주변 사람 조심하세요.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당할 수 있다는 경고예요. 너무 믿고 있던 사람을 다시 살펴보세요. 아홉 번째, 말에게 밟히는 꿈. 말에게 밟혔다면 스트레스가 심하다는 뜻이에요. 지금 압박감에 눌려있지 않으신가요? 잠시 쉬어가면서 자신을 돌봐주세요. 열 번째, 말을 쓰다듬는 꿈. 말을 부드럽게 쓰다듬었다면 좋은 꿈이에요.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신뢰가 쌓인다는 의미예요. 주변 사람들과 더 가까워질 기회가 와요. 11번째, 말에게 먹이를 주는 꿈. 말에게 먹이를 줬다면 베푸는 마음이 복으로 돌아와요. 지금 누군가를 도와주고 계신가요? 그 선행이 곧 보상으로 돌아올 거예요. 12번째, 말이 우는 꿈. 말이 울었다면 주변에 힘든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가족이나 친구 중 도움이 필요한 사람 없는지 살펴보세요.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13번째, 말이 뛰어다니는 꿈. 말이 자유롭게 뛰어다녔다면 좋은 징조예요. 에너지가 넘치고 활력이 충만하다는 뜻이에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딱 좋은 때예요. 14번째, 말이 천천히 걷는 꿈. 말이 느릿느릿 걸었다면 메시지가 있어요. 지금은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라는 뜻이에요. 급하게 결정하면 후회할 수 있어요. 15번째, 여러 마리 말을 보는 꿈. 말이 여러 마리 있었다면 재물운이 상승해요. 수입이 늘어나거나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올 수 있어요. 투자나 사업에도 좋은 신호예요. 16번째, 말떼가 달려오는 꿈. 말떼가 우르르 달려왔다면 대박이에요. 큰 기회가 한꺼번에 몰려온다는 뜻이에요. 근데 감당할 준비는 하고 계셔야 해요. 17번째, 말을 사는 꿈. 말을 돈 주고 샀다면 좋은 투자를 하게 된다는 의미예요. 부동산이나 주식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어요. 기회가 오면 놓치지 마세요. 18번째, 말을 파는 꿈. 말을 팔았다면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경고예요. 지금 뭔가를 처분하려고 하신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서두르면 후회할 수 있어요. 19번째, 말을 선물 받는 꿈. 누군가 말을 선물해줬다면 기대하셔도 돼요. 귀인이 나타나서 도움을 준다는 뜻이에요. 주변에서 좋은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20번째, 말을 훔치는 꿈. 말을 훔쳤다면 욕심이 과하다는 경고예요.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얻으려 하면 탈이 나요. 정직하게 가는 게 결국 빠른 길이에요. 21번째, 말이 도망가는 꿈. 말이 도망갔다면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망설이고 있는 일이 있다면 빨리 결정하세요. 타이밍을 놓치면 후회해요. 22번째, 도망간 말을 잡는 꿈. 도망간 말을 다시 잡았다면 희망적인 꿈이에요. 놓쳤던 기회가 다시 돌아온다는 의미거든요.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도전해 보세요. 23번째, 말을 길들이는 꿈. 야생말을 길들였다면 대단하신 거예요. 어려운 상황을 내 힘으로 컨트롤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리더십이 발휘될 일이 생길 거예요. 24번째, 말이 말을 하는 꿈. 말이 사람처럼 말을 했다면 집중하세요. 이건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꿈이에요. 꿈에서 들은 말을 잘 기억해 두세요. 25번째, 날개 달린 말을 보는 꿈. 페가수스 같은 말을 봤다면 대박이에요. 상상 이상의 성공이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꿈꾸던 목표가 현실이 될 수 있어요. 26번째, 말이 하늘을 나는 꿈. 말이 하늘을 날았다면 운세가 급상승해요. 승진, 합격, 당첨 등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어요. 로또 한 장 사셔도 될 것 같은데요. 27번째, 말이 물속에 있는 꿈. 말이 물속에 들어갔다면 의미심장해요. 감정적으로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마음이 복잡하시다면 정리가 필요해요. 28번째, 말이 불 속에 있는 꿈. 말이 불에 휩싸였다면 열정이 넘친다는 뜻이에요. 지금 하고 싶은 일에 올인해도 좋아요. 그 열정이 성공으로 이어질 거예요. 29번째, 말이 싸우는 꿈. 말들이 서로 싸웠다면 경쟁 상황을 의미해요. 직장이나 사업에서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어요. 긴장 늦추지 말고 준비하세요. 30번째, 말 경주를 보는 꿈. 경마장에서 말 경주를 봤다면 주목하세요. 인생에서 중요한 승부가 다가오고 있어요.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31번째, 말 경주에서 이기는 꿈. 경주에서 내 말이 1등 했다면 확실한 길몽이에요. 경쟁에서 승리한다는 뜻이거든요. 자신감 가지고 밀어붙이세요. 32번째, 말 경주에서 지는 꿈. 경주에서 졌다면 아쉽지만 배움이 있어요. 실패를 통해 더 성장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포기하지 말고 다음을 준비하세요. 33번째, 아기말을 보는 꿈. 귀여운 망아지를 봤다면 설레는 일이 생겨요. 새로운 시작이나 탄생을 의미해요. 임신 소식이나 새 프로젝트가 시작될 수 있어요. 34번째, 늙은 말을 보는 꿈. 늙은 말이 나왔다면 경험과 지혜를 상징해요. 어른의 조언을 귀담아 들으면 도움이 될 거예요. 주변 연장자분께 여쭤보세요. 35번째, 다친 말을 보는 꿈. 말이 다쳤다면 건강에 신경 쓰라는 경고예요. 무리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36번째, 다친 말을 치료하는 꿈. 다친 말을 치료해줬다면 좋은 신호예요. 어려운 상황이 회복된다는 의미거든요. 힘든 시기가 곧 끝나요. 37번째, 말 마구간을 보는 꿈. 마구간이 나왔다면 재물이 쌓인다는 뜻이에요. 저축이나 투자에 좋은 시기예요. 돈 관리 잘 해두시면 복이 와요. 38번째, 마구간이 비어있는 꿈. 마구간이 텅 비었다면 손실을 조심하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아껴야 할 때예요. 허튼 곳에 돈 쓰지 마세요.
39번째 말에 안장을 얹는 꿈. 안장을 얹었다면 준비가 끝났다는 뜻이에요. 이제 출발해도 된다는 신호예요. 망설이지 말고 시작하세요. 40번째 말 안장이 떨어지는 꿈. 안장이 떨어졌다면 준비가 부족하다는 경고예요. 조금 더 계획을 다듬고 시작하세요. 급하게 가면 넘어져요. 41번째 말 고삐를 잡는 꿈. 고삐를 꽉 잡았다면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대로 유지하시면 성공해요. 42번째 말 고삐를 놓치는 꿈. 고삐를 놓쳤다면 컨트롤을 잃을 수 있다는 경고예요. 너무 많은 일을 벌이지 마세요. 집중이 필요한 시기예요. 43번째 말에게 쫓기는 꿈. 말한테 쫓겼다면 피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 뜻이에요. 미루던 문제가 있다면 이제 마주해야 해요. 도망가면 더 커져요. 44번째 말을 구하는 꿈. 위험에 빠진 말을 구했다면 좋은 일이 생겨요. 누군가를 도와줄 기회가 온다는 뜻이에요. 그 선행이 나중에 큰 복으로 돌아와요. 45번째 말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 말이 집에 들어왔다면 대박 길몽이에요. 가정에 행운과 재물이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46번째 말이 집에서 나가는 꿈. 말이 집을 나갔다면 재물이 빠져나갈 수 있어요. 큰 지출이나 손실에 주의하세요. 돈 관리 철저히 하세요. 47번째 말 울음소리를 듣는 꿈. 말 울음소리만 들었다면 소식이 와요. 멀리서 연락이 온다는 뜻이에요. 오랫동안 연락 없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 있어요. 48번째 말 발굽 소리를 듣는 꿈. 발굽 소리가 들렸다면 기회가 가까이 왔다는 신호예요. 귀 기울이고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곧 좋은 일이 찾아와요. 49번째 말과 함께 사진 찍는 꿈. 말이랑 사진 찍었다면 행복한 일이 생겨요. 좋은 추억이 생기거나 기념할 일이 생겨요. 행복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50번째 말을 타고 결승점을 통과하는 꿈. 결승점을 통과했다면 목표를 달성한다는 뜻이에요. 오랫동안 노력한 일이 드디어 결실을 맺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당신이 대단해요. 오늘은 말 꿈의 다양한 의미 50가지를 알아봤는데요. 혹시 오늘 영상에 없는 말 꿈을 꾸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많은 꿈 해몽이 궁금하시다면 채널에서 다른 영상도 확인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에 행운이 가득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